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메라닌공입니다. 오늘은 청춘은 잔혹하지 않아 사이키 쿠스오의 재난 일 기 일 쿨, 네, 네, 일 기 중에서 첫 번째 오프닝입니다. 네, 일단 개인적으로 네, 사이키 쿠스오의 재난을 네, 다 일 기부터 이 기까지 봐가지고 그런지 네, 상당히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는 애니입니다. 뭐, 뭐 그, 가볍게 볼 수 있는 뭐 그런 개그 애니인 것 같아요. 한 번쯤 보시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개그 애니지만 이 오프닝 같은 경우는 가사도 좋고 네, 생각보다 그게 그 느낌이 담겨 있어가지고 네, 좋은 것 같아요. 자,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달랐던 너만이 가지던 색깔을, 네, 너만의 색깔이 있다고 시작부터 얘기하고 있죠. 쳐다보고 비웃으며 결국 버려버렸어. 네, 그걸 쳐다보고 이제 비웃어가지고 결국 네, 버려버렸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네, 그럴듯한 거짓말을 만들며 룰을 정했었어. 네, 그럴듯한 거짓말로 네, 이제 거짓말 만들자라고 결심해가지고 네, 좀 룰이라고 해가지고 좀 어색하긴 한데 네, 원판을 최대한 네, 살리려고 한 겁니다. 그걸 너는 네, 알아버리고서 어, 나는 네가 알아챈 사실을 갑자기 알아버린 다음. 그러니까 네, 그 사실 위에 있는 사실을 네가 알아버리고 그 다음에 나는 네가 알아챈 네, 그 사실을 또 알아버렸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사실에 대해서 네가 알아버리고 그 사실에 대해서 내가 또 니의, 네가 알아버린 내, 내 걸 알아버렸다는 사실에 대해서 또 알아버리고 네, 정말 복잡하죠. 네. 네, 그런 관계도입니다. 상처를 주긴 싫었지만 나는 너를 알고 싶어. 네, 알고 싶어서 조금 더 다가가게 된다. 뭐 그런 내용이죠. 진실은 언제나 네, 너의 눈동자 속에 있어. 진실은 언제나 너의 눈, 눈동자 속에 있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죠. 상처를 입기 싫었지만 너는 나를 알아봐줘. 네, 나를 좀 더 알아봐주길 네, 바라고 있죠. 네, 그리고 잔혹은, 자, 청춘은 잔혹하지 않아. 이미 네, 제목이 드디어 나왔죠. 고개를 들어보면 네, 물고기가 하늘로 튀어올라. 네, 도저히 나는 못 살겠어. 네, 물고기가 하늘로 튀어오르면서 네, 물고기가 물에서 못 산다고 하면서 네, 이, 얘기하고 있죠. 네, 그러면서 아름다워서 뭐든지 이유가 되어버렸어. 전부 다 네, 자연에 있었던 것들이 네, 전부 아름다워가지고 네, 모든 게 다 근거가 되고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됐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죠.
뭔가 생각하고 있지? 표정이 이상해. 구슬이 너에게 굴러가. 네, 이 부분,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어, 애니를 안 보신 분은 왜 표정이 이상하지, 이상하지라고 이렇게 표현한 이유를 모를 겁니다. 네, 애니를 한번 보시면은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네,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있, 있지만 빛나고 있잖아. 네가 지금 어디로 가는지는 난 모르고 있지만, 네, 너는 어디로 가든 꼭 해낼 거야, 빛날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죠. 네, 그러면서 연못의 물을 떠서 햇빛에 비춰봐. 네. 물을 떠가지고 햇빛에 비춰보면은, 네. 진심은 언제나 너의 투명한 마음, 너가 가지고 있는 네, 투명한 만큼이나 네, 연못의 물이 네, 투명하게 비칠 거라고 얘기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꿈꾸는, 아니 꿈을 꾸는 우리들은 모든 것을 다 믿고, 네, 꿈을 꿔가지고 네, 모든 걸 다 믿어버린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네, 그러면서 청춘을 생각하, 생각하며 바다도 보지 않고, 오직 청춘만 생각해가지고 네, 바다는 보지 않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네, 그리고 네, 무너지면 무너져서 잘 가라고 손을 흔들어. 네, 결국 무너져 버리면은 네, 잘 가라고 이제 그 뭔가 아디오스 같은 네, 멘트를 남기는 거죠. 네, 그러면서 네, 상처를 주는 것 이외에는 몰라서 그러는 거라고. 네, 이미 나라는 사람이 너한테 이미 상처를 줘버려가지고 네, 나는 내가 너한테 상처 준 이유는 내가 좀 서툴러서 그렇다라고 네, 얘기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우리가 걸었을 때 나는 같은 것만을 생각해. 우리가 같이 걸어서 서로 이제 어울릴 때 우리는 같은 것을 상상하고 같은 것을 꿈꾸며 왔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사실은 조금 후회해서 너를 돌아보면서 이제껏 네, 하지 못한 후회를 해버리, 해보면서 그때를 다시 주-, 약간 회상하는 방식으로 그때를 다시 회상하고 있죠. 진실은 이미 전부 너에게 말해버렸어. 진실은 이미 다 까발려졌다. 그런 내용이죠. 네, 그러니까 청춘은 잔혹하지 않아. 네. 다시 강조해주고 있고 제목을. 그리고 마무리는 전부 좋으니까 망상일지도 모르지만 빛나고 있잖아. 결국 마지막은 빛나고 있다라고 결국 밝-, 밝게 끝내는 걸로 마무리됩니다. 망상이란 말은 네, 전부 좋다, 전부 좋기 때문에 아무리 이게 망상이라고 거짓말이라고 할지라도 나는 넌 이미 빛나고 있다라고 네, 끝, 마치고 있네요. 끝내고 있네요. 자, 사이키 쿠스오의 재난 일 기 일 쿨 네, 오프닝이었고요. 제목은 청춘은 잔혹하지 않아입니다.
자, 설명란에 가시면은 자세한 영상을 네, 시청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은 네, 청, 전, 아니, 오늘은 일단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他の人とは違ってた。君の周りの色は曖昧に微笑んでそっと目をそらした。を決めていた。それに君は気がついていた。君が気がついていることに僕も気がついていた。傷つけたくはないけれど君をもっと知りたい。本当のことはいつも目の奥にある。傷つきた青春は残酷じゃない。目を合わせてよ。
네, 뭐 대충 이런 곡이고요. 뭐 영상이, 여러분 영상에는 뭐 풀 영상이 아니겠지만 그래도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청춘은 잔혹하지 않아 네, 사이키 쿠스오의 재난 일 기 일 쿨 오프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빠이!